자, 시험, 시험에 나오는 것까지 할게요. 어. 자, 보시면 즉시상각의제. 음. 자, 일단 해석을 하면은요. 음. 자, 일단 즉시상각의제는 해석을, 아니, 해석을 하자면이 아니라 좀 이따 해석을 하고, 자, 일단 필요성에 의해서 설명드릴게요. 필요성. 자, 보시면, 자, 회사가요. 여기, 예, 회사가 정액법이고 내용연수는 오 년이래요. 오 년이고, 자, 엑스 일 년 일월 일일에 비품을 천 원 주고 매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차변에 비품 천 원, 대변에 현금 천 원 이렇게 분개했고요. 자, 이제 우리가 즉시상각 의제라는 걸 배우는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자, 뭐냐면 아프게도, 어, 아프게도 회사가 비품에 대한 자본적 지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품에 대한 자본적 지출이다라는 건 비품이라는 감가상각 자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비품이라는 감가상각 자산이 돼야 되는데 이번에 회사가 수선비라고 처리를 한 거예요. 예, 왜 그렇게 처리했어요? 이제 인정해 주셔야죠, 여러분들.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즉시상각 의제의 필요성이 없어요. <laughs> 그죠? 그래서 감가상각 자산이 돼야 될 걸 회사가 비용으로 처리해버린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때 세법은, 야, 이 미친놈아. 맞죠? 미친놈아, 이거 비용 아니잖아. 자산 돼야지. 해서 어떻게 세무조정을 했을 거냐면 이때 손금, 불산입, 유보했겠죠. 세법은 자산이 돼야 되는데 장부에서 비용 잡았으니까 자산이 증가해야 되는 플러스 유보요. 그죠? 음. 그리고 비용 처리한 걸 손금 불산입. 그죠? 그래서 이 유보는 우리가 어떤 유보가 되냐면 상각부인에게 유보가 아니라 비품의 취득가액의 유보가 되겠죠. 왜냐하면 비품의 취득가액은 원래 천백 원이어야 맞잖아요. 세법에 따르, 따르면 천백 원이어야 되는데 장부가 천 원만 적었죠. 그렇죠? 그래서 취득가액이 예, 백 세법이 더 많아야 되는 유보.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회사가 감가상각을 해요. 그럼 회사가 감가상각을 할 때 우리가 정액법이면 잔존가치 빼죠. 잔존가치 영이죠. 그리고 장부에는 비품의 취득원가가 천 원으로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가 천 원 빼기 영 해가지고 이렇게 천 원 빼기 영, 그 다음에 영 점 이, 오, 오, 어, 내용에서 오 년이니까 해가지고 차변의 감가상각비 이백 원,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 이백 원 이렇게 적은 거예요.
자, 자, 근데 세법은 한도가 얘가 아니죠. 왜냐하면 세법은 얼마로 감가상각을 해야 되냐면, 네, 취득 원가가 천 원이 아니라 천백 원이어야 되거든요. 그죠? 어, 그래서 여기 우리가 세법상 한도는 세법상 취득 원가 천백 원. 동의되시죠? 음, 여기에 영 점 이 다 상각률로 표현한다라고 했으니까 오분의 일이 영 점 이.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하실 게 세무 일 급은 정말 월할 상각을 정말 잘 내요. 재무회계에서도 그렇지만 월할 상각. 월할 상각 뭔지 아시죠? 당기 중에 취득하면 꼭 십이 분의 몇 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럼 당기 중 일월 일일 날 취득했으니까 예, 십이 분의 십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세법상 한도는 이백이십 원이에요. 근데 회사가 이백 원만 적었죠. 감가상각비를. 그렇죠? 어, 이백 원만 적었으니까 한도 미달액이고요. 한도 미달액이니까 세무조정 없겠죠, 여러분들. 그죠? 어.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했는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보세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하면 음. 자, 그럼 우리가 세법상 비품은 천백 원인데 취득원가가요. 장부에서는 비품을 천 원 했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비품의 취득가액의 유보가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자, 그러면 회사는 우리가 자산을 천 원으로 본다라는 건 우리가 자산은 미래 비용이잖아요. 자산은 미래의 비용인데 회사는 지금 자산이 천 원 있으니까 얘를 정식으로 오 년 동안 장부에 감가상각한다면 이백 원씩 오 년 동안 감가상각을 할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 우리가 총 손금으로 천 원을 적겠죠. 내용에서 오 년 동안. 여기가 되시겠어요? 근데 세법은 자산이 천백 원이죠. 그럼 자산이 천백 원이다라는 건 세법은 자산을 끝까지 가면 미래 손금으로 천백 원을 인정해주겠다라는 거잖아요. 동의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한도가 이백이십이니까 오 년 동안. 그죠? 어, 그럼 세법은 우리가 총 한도가 천백 원이죠. 오 년 동안 합치면. 그럼 세법은 자산은 미래 비용이니까요. 미래의 감가상각이라는 비용으로 천백 원을 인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회사가 오 년 동안 천 원만 적었죠. 그렇죠? 어, 천 원만 적었으니까 요거 신부족액이란 말이에요. 백 원만큼. 오 년 전체를 놓고 보면. 그렇죠? 어, 근데 신부족액은 세무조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때 세무조정이 하나도 없죠. 그럼 세법에서는 야, 천백 원을 인정해 줄 수 있는데 회사 너희들이 장부에 천 원만 적었잖아요. 장부에 천 원만 적었으니까 요거 세무조정 없다. 신부족액이니까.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분명히 장부에서 자산을 다 깠죠.
맞죠? 그럼 장부에서 자산을 다 깠어요. 그럼 우리가 장부에서 자산을 다 깠고 세법도 우리가 손금으로 총 천백 원을 인정해 주겠다라는 말은 뭐냐면 결론적으로 자산을 다 깠으면 이 유보라는 세무종이 있으면 안 돼. 소득처분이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가 유보라는 건 장부와 세법의 자산부채의 차이잖아요. 맞죠? 그럼 장부는 지금 상각비로 이백, 이백 원 오 년 동안 우리가 총 천 원을 감가상각했죠? 그럼 세, 장부상 자산 영이잖아요. 맞죠? 어, 자산이 영이고 세법도 우리가 한도가 이백이십이다라는 건 오 년 동안 자산으로 깔 수 있는 금액은 천백 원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럼 결론적으로 장부도 우리가 자산이 영이죠. 오 년 다 지나면 영. 그 다음에 세법도 우리가 오 년 동안 한도가 이백이 청 손금으로 천백 원 인정해주겠다라는 건, 네, 끝까지 가면 얘도 자산이 영이란 말이에요. 다 사용했으니까 오 년 동안. 그럼 자산을 다 사용해서 깔 게 없는데 그럼 장부도 영, 세법도 영인데 요 유보가 남아 있잖아요. 이거 시인부족액이니까 세무조정 못한단 말이에요. 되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분명히 회사가 장부에서 자산을 다 깠는데도 이렇게 자산의 취득가액의 유보가 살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뭔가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즉시상각의제예요. 자, 즉시상각의제를 하면 이 문제가 해결이 되거든요. 이 문제란 뭐냐면 장부에서 자산을 다 깠어요. 그러면 유보나 이런 것들이 아까 우리 자산은 미래의 손금이니까 유보나 유보가 남아있으면 안 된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어, 근데 지금 여기에 유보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시인부족액이다 보니까 요거를 추인할 수가 없죠. 그죠? 왜냐하면 요거는 또 상각부인액도 아니란 말이에요. 취득가액 유보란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즉시상각의제예요. 자, 즉시상각의제는 뭐냐? 보시면, 자, 보실게요. 자, 실제로 장부에서, 자, 이 화면 보세요. 그럼 장부에서 이거는 본질이 그거였죠. 자, 본질이 비품이라는 감가상각 자산 잡아야 될 걸 회사가 비용 잡은 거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 세법이 얘를, 세법이 실제로 회사가 이렇게 했죠. 이게 현실이죠. 이거를 세법에서 이렇게 보겠다라는 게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보겠다라는 거야. 뭐냐면 일단 너희 회사가 비품이라는 자산을 잡은 거다. 그렇죠? 어, 비품이라는 자산을 잡은 거다. 근데 그 비품이라는 자산을 잡자마자 그 즉시에 없앴다.
그러니까 여기서 즉시, 자, 즉시. 그러니까 해당 자산, 감가상각 자산을 잡자마자 즉시에 없앴다. 즉시. 됐죠? 그러면 보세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세법은 감가상각의 본질이 감가상각 자산을 까는 거라면서 소멸. 그렇죠? 어, 그럼 여기 비품이라는 감가상각 자산이 소멸됐죠? 그렇죠? 그럼 비품이라는 감가상각 자산이 소멸이 됐으면 결론적으로 아까 우리 했었지만 차변에 뭐 손상차손이 오든 차변에 뭐 이익잉여금의 감소가 오든 다 세법은 올해 감가상각 자산을 까면 감가상각 한 것으로 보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 이건 회사 너희가 수선비 잡은 게 아니라 감가상각비로 한 걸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회사가 감가상각 자산이 돼야 될 걸 비용 처리했죠. 비용 처리하면 감가상각 자산을 잡자마자 즉시에 없애면서 상각. 감가상각 한 것으로 세법이 의제, 간주할게. 이게 즉시상각 의제예요. 그러면 요 왼쪽하고 오른쪽이 여러분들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왜냐하면 결론적으로 비품은 이렇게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없어지고 그냥 수선비를 감가상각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음. 자, 그럼 이렇게 보게 되면 문제점이 해결이 돼요. 해결이 되니까 즉시상각의제라는 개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화면 보시면, 여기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즉시상각의제를 적용하면 일단 회사가 비품이라는 감가상각 자산으로 잡은 것으로 보잖아요. 그죠? 자산으로 잡은 걸로 보니까 여기요. 일단 이걸로 보겠다라는 일단 자산 잡은 걸로 보니까 자산 잡은 걸로 보니까 요 자산의 취득가액의 유보는 뭐야? 어, 일단 유보는 없는 거예요. 요거 왜 갑자기 같이 뜨지? 요거 이해되세요? 아까는 감가상각 자산을 실제로 회사가 안 잡았죠. 세법은 비품을 일단 잡은 걸로 해석을 하잖아요. 회사가 비품이라는 자산 잡은 거다. 그러다 보니까 요 취득가액의 유보가 나오지 않아요. 되세요? 이렇게? 음, 그리고 아까 이 수선비 처리한 걸로 봐요? 아니면 감가상각한 것으로 봐요? 그죠? 회사가 수선비 처리한 게 아니라 감가상각비 처리한 것으로 봐요. 맞죠? 어, 처리한 것으로 보니까 이제 회사가 감가상각은 천 원을 한 게 아니라 요것도 우리가 감가상각한 것으로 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때는 천백 원이 이제 회사의 감가상각비가 되는 거예요. 오 년 동안.
그죠? 어. 자, 그럼 자, 보세요, 여기. 자, 그럼 우리가 늘상 접대비에서 했었지만 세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건 세법상 금액이다라고 했죠. 그러면 엑스 일 년도에 세법상 한도는 이백이십 원이에요. 근데 장부에서는 상각비를 이백 원만 잡았죠. 하지만 세법은 이 수선비도 회사가 자산 잡자마자 없앤 거니까 상각한 걸로 보잖아요. 그러면 이 엑스 일 년도의 세법상 한도 이백이십과 비교해야 될 회사의 감가상각비는 이백이에요, 삼백이에요? 삼백이에요, 삼백. 그렇죠? 요거 또 상각한 걸로 보니까. 그럼 엑스 일 년도에 삼백과 세법상도 이백이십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엑스 일 년도에는 상각 부인액이 나와요. 손금불산입 유보. 이제 한도 초과 나오는 거잖아요. 되세요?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엑스 이 년도부터는 지금 제가 엑스 일 년도에 즉시상각 의제를 설명드렸으니까 엑스 이 년도에는 즉시상각 의제 없어요. 그죠? 없으니까 이제 엑스 이 년도부터 엑스 오 년도까지는 계속 시인부족액 이십 원 뜨는 거죠. 그죠? 어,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얘가 지금 우리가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잖아요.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는 우리가 시인부족액 범위 내에서 추인되죠. 아니, 여기 엑스 이 년도부터 엑스 오 년도까지 계속 이제 시인부족액 이십 원 뜨잖아요. 그러면 원칙은 엑스 이 년도부터 엑스 오 년도까지 세무정 없죠. 없지만 엑스 이 년도부터 입장에서는 엑스 일 년도는 전기잖아요, 전기. 그럼 과거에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는 이제 시인 당기, 시인부족의 범위 내에 추인된다면서 여러분들. 그죠? 음. 그러면 이때 우리가 한도 미달 이십이죠. 엑스 이 년도에. 한도 미달액 이십이니까 엑스 일 년도에 한도 초과 팔십 원 중에서 이십 추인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요 추인, 요 사-, 전기 상각부인액의 추인이에요. 맞죠? 어, 그 다음에 엑스 삼 년도에도 상각부인액 한도 미달 이십 뜨는 다시 상각부인액 있죠? 있으니까 요때 추인되고, 요때 추인되고, 요때 추인되고. 그래서 계속 요 과거의 상각부인액이 한도 미달액 범위 내에서 네 번 추인이 돼요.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네, 추인됐으니까 상각부인액은 남아있는 게 없어요. 맞죠? 없잖아요. 다 추인됐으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자산을 끝까지 사용해서 회사가 다 비용으로 처리했죠. 그럼 자산이 남지 않았잖아요. 자산이 남지 않았다라는 건 유보가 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아까 즉시상각 의제를 적용하지 않으면 자산에 유보가 남아 있었잖아요. 이 문제가 해결이 된 거예요.
보시면. 그래서 해결이 된 거니까 즉시상각의제 <laughs> 적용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해결이 안 되면 즉시상각의제 안 하겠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외워주셔야 돼요. 이거 즉시상각의제는 시험 목적상 즉시상각의제는 시험에 이렇게 나와요. 회사가 감가상각, 물론 감가상각 자산이다라는 뭐 건물, 뭐 건물, 뭐 차량 운마고 이런 거요. 그래서 우리가 감가상각 자산으로 잡아야 될 거 있잖아요. 그거를 회사가 비용으로 처리하면, 오해하시면, 오해하시면 안 돼요. 수선비로 처리하면 아니에요. 어떤 비용이든 상관없어요. 막 시험에는 관리비도 내고, 막 건물 관리비도 내고, 막 차량 유지비도 이렇게 내요. 그렇죠? 어, 그래서 감가상각 자산으로 잡혀야 될 걸 회사가 비용으로 처리하잖아요. 그러면 그건 회사가 감가상각한 것으로 간주해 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지만 방금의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보세요. 여기 화면. 자, 근데 보시면 우리가 실제로 유형자산은 대변에 비품을 직접 가요? 아니면 비품을 직접 가는 게 아니라 감누를 써요? 똑똑. 유형자산은 우리가 감가상각자산을 깔 때 감가상각자산을 직접 차감해요? 아니면 간접 차감해요? 간접 차감하죠. 그죠? 어, 그래서 이게 비품이 아니라 감가상각 누계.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회사가 이렇게 처리한 걸 세법에서 이렇게 간주해버리면 차이가 나는데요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뭔가 차이가 나자, 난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계정 과목도 뭔가 다르고. 그죠? 그렇지 않아요? 차이가 없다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장부상 재무상태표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비품 천 원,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 이백 원, 요렇게. 그렇죠? 그래서 여기 비품 천 원, 누계액 이백 원. 그렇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장, 요거 장부예요. 요게 지금 장부, 지금 오른쪽에 띄울 게 세법. 그럼 우리가 요 비품의 장부가액은 팔백 원이죠. 우리 비품에다가 해당 감가상각자산에다가 누계까지 차감한 걸 장부금액이다라고 하잖아요. 팔백 원. 맞죠? 장부금액. 음.
자, 그 다음에 아이에스는 손익계산서 계정. 보시면 장부의 손익계산서 계정은 수선비 백, 감가상각비 이백 이렇게 돼요. 수선비 이백, 아, 수선비 백, 감가상각비 이백 이렇게 되죠. 장부에서 한 걸로 보면. 그렇죠? 어. 근데 세법은 장부가 어떻게 한 것으로 보냐면 일단 여기 비품이라는 즉시상각 의제만큼 비품이라는 일단 감가상각 자산을 잡았다라고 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법상 비품은 천백 원이지 천 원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어, 동시에 세법은 또 어떻게 봐요, 여기? 회사가 감가상각 자산을 깠는데 우리가 유형자산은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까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세법상 감가상각 누계액은 요 이백 원에다가 요 백 원까지 다 삼백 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기 삼백 원. 음, 그러면 둘 다 장부가액은 팔백 원이에요. 차이 없잖아요. 아니, 금액의 차이는 있지만 최종적인 우리가 그 세무조정도 장부와 세법의 이익의 차이가 없으면 안 하듯이 지금 최종적인 즉시상각 의제를 하기 전에 장부 금액이랑 즉시상각 의제를 적용할 때랑 장부 금액의 차이가 없어요. 팔백 원, 팔백 원 똑같단 말이에요. 맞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즉시상각 의제로 보게 되면 회사가 감가상각비 잡은 걸로 보지 수선비 잡은 걸로 안 보죠. 그러면 우리가 세법상 감가상각비는 이백 원에다가 백 원 합친 삼백 원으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리고 수선비는 없는 걸로 보는 거죠. 자, 보세요. 그러면, 그러면 결론적으로 손익계산서상 총 비용 삼백. 즉시상각의제를 적용하기 전에 총 비용 삼백. 그 다음에 즉시상각의제를 적용해도 총 비용 삼백. 결론적으로 이익 삼백 감소하고 똑같아요. 맞죠? 어차피 장부금액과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의 차이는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산을 다 회사가 깠는데 유보가 살아서 움직이는 문제는 해결했잖아요. 이렇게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입장에서 힘들겠지만. 그렇죠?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그래서 제가 좀 이따 밑줄 칠 건데 보세요. 요 지금 요 백 원이 즉시상각 의제죠. 요 즉시상각 의제만큼 취득가액이 더 있어요. 천 원이 아니라 천백 원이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취득, 우리가 즉시상각 의제만큼 우리가 뭐가 더 있냐면 감가상각 누계액이 더 있어요. 감가상각 자산을 깐 것으로 보니까 일단.
그 다음에 즉시상각 의제만큼 회사의 감가상각비가 더 있는 것으로 봐요. 이걸 좀 외워주셔야 좀 이따가 공식이 이해가 돼요. 공식이. 자, 그래서 어디에 밑줄 치시냐? 자, 이백칠 페이지로 가자. 이백칠 페이지. 음. 자, 이백칠 페이지 가로 삼 번 중간에. 자, 이백칠 페이지 가로 삼 번 중간 가보시면 거기 즉시 상각의 의제라고 보이시죠? 음. 자, 거기에 혹시 표 보이세요? 아래, 맨 아래쪽에 표? 표에서 혹시 효과라는 제목 보이세요? 효과? 예, 이 효과가 즉시 상각 의제로 인한 효과다라는 뜻이에요. 어디에 밑줄 치시냐면 일 번에 세무상 취득가액 증가의 밑줄. 일 번 세무상 취득가액 증가. 요거 요거 요거. 요거에 즉시상각 의제만큼 세법상 비품의 취득원가가 더 있잖아요. 여기, 여기. 지금 따지면. 오케이? 예. 자, 그 다음에 이 번 밑줄. 감가상각비 금액 증가 밑줄 치시고. 음, 이건 예요, 예. 여기 즉시상각 의제만큼 감가상각비가 더 있어요. 됐죠? 어, 근데 삼 번이 빠졌어. 거기 이 번 아래에다가 삼이라고 적어주시고, 이 번 아래에다가 삼이라고 적어주시고, 음, 거기다가 적어주세요. 세법상 감가상각 누계액 증가. 세법상 감가상각 누계액 증가. 세법상 감가상각 누계액 증가. 음, 여기 이거죠, 여러분들. 요거, 요거 세법상 감가상각 누계액이 즉시상각 의제만큼 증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어, 그래야 좀 이따가 공식이 이해, 이해가 되고 그 공식에 따라서 우리가 한도 계산이 되거든요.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또 여기 그래서 화면 보시면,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 어디 갔냐? 음, 여기였죠. 우리 아까 이것만 했잖아요. 우리가 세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회사의 상각비는 일단 여기 설명했었죠. 당기에 감가상각 자산을 까면 회사가 감가상각한 것으로 보겠다. 오케이? 그죠? 어, 여기, 여기, 여기. 당기에 즉시상각 의제만큼 회사가 감가상각한 것으로 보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당기 감가상각 자산을 깐 거든, 당기에 회사가 즉시상각 의제에 걸린 거는 전부 다 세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회사의 감가상각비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넘어가고요. 자, 이제는